아버지가 이 뭐지? 이거 이런 거 저기 화단에다가 저렇게 해놓은 게 이뻐?
예. 아니요?
좀 치우면 깨끗하지 않을까?
진 진짜 지저분하고
응? 보기가 일단 안 이쁘잖아. 그거 풀을 뽑기가 더 힘들어. 이렇게 놔두면 풀이 안 자란다 이러는데.
어디서 이상한 거를 자꾸 이렇게 보고 와가지고 돌을 깔아야 돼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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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렇게 돌을 까는 게 맞지. 이게 아버지가 돈 안 들이고 쉽게 가려고 지금 엉뚱한 거를 이렇게, 이거 뭐 이름이 있었는데.
멀칭인가?
어. 아무튼 뭐 이렇게 미관은 해쳐요.
아니 그거 멀쩡하게 잘 크든 이 나무가 죽었어 지금.
예.
죽었잖아.
왜 그런 건가요?
그 이것도 지금 끝에가 지금 죽을라 하잖아.
왜 그런 거냐고요?
이것도 그렇고 다 그래. 이유를 모르겠어.
왜 그러냐고요?
아버지가 설마 여기 밑에다가
농약을?
농약을?
여긴 안 하셨을 것 같은데. 아, 알겠으니까 빨리 나리꽃이나 퍼옵시다 어머니.
가자.
호미, 호미 챙겼어요?
음. 여기도 밑에 바닥에다 다 깔아놨잖아. 이렇게 이상한 거를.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뭔가 정원이
멀쩡해졌다가 아버지의 손에 의해서 다 이상해진다.
음, 그런 경향이 있죠.
음.
자, 어머니 우리 지금 어딜 가나요?
우리 나리꽃 하러 갑니다.
나리꽃이 어디 있나요? 이거 새집 보셨죠?
어, 열지마, 열지마.
예? 아, 못 열어요 이제.
어.
이거 여기 그 아예 테이프 발라버려서 요 안에 알 있는 거 보셨죠?
음. 음.
네?
다섯 개, 한 개.
네.
이 한 개 나리꽃.
자, 이 녀석을 우리 화단으로 옮겨가야지요.
파라. 파. 응.
예?
응. 파.
삽으로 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호미로 살살살살살살살 긁어야지. 뿌리를 안 다치게.
아니 이게, 아니 난 장갑 주세요, 어머니. 장갑.
이게 날이, 이게 이런 건 다 풀이고.
그러니까 장갑 주세요. 장갑. 나한테 장갑을 주세요.
응. 응.
장갑을 주고 이게 뿌리만 싹 들 게 아니고 주변 흙을 통째로 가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려면 요 주변을 지금 좀 솎아내야 된다는 말이지. 나리꽃이 아닌 것들을 얘네들을 좀 지금 좀.
음, 그렇지. 음, 그렇지.
어.
그 나오세요 거기. 이 이상한 풀들이 이렇게.
그 풀이 얼마나 그 센지 아마 네 손으로도 안 뽑히는 거 봐.
어이구, 이게
안 뽑혀.
뿌리가
그거 손대지 마.
뿌리가 엄청 길게. 어, 지렁이가 튀어나왔네요, 어머니.
아, 너, 너는 야!
지렁이가 튀어나왔습니다, 어머니.
너 나라 그 안에.
여러분, 지렁이입니다.
아, 너나.
아니, 지렁이는 좋은 거예요.
난 좋은 건데 보기는 싫어.
지렁이가 튀어나왔네. 지렁이 다시 묻어줄까요?
음,
음, 지렁이 묻어가라. 근데 이 꽃 이름이 나리꽃인 건 맞나요, 어머니?
몰라?
그럼 나리꽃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나온 건가요?
그냥 그런 종류의 꽃들을 다 나리 꽈라 하잖아.
요거, 요 풀, 어머니, 요 풀도 같이 같은 거죠?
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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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거요.
요것도 지금 같은 건데 아직 꽃이 안 핀 것 뿐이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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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요거 뽑을 게 아니고 요것도 같이 가야겠네.
그렇지 같이 가야지.
아유, 눈에 흙이 들어왔네.
비벼.
에이, 됐어요. 지렁이가 계속 튀어나온 것 같은데?
니 너무 크게 지금 돌렸어 원을.
아, 그래요?
응, 원 너무 커.
이거보단 작게 해요?
훨씬 작아야지. 그렇게 하면은. 야.
그 카메라로 찍어주세요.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응, 응.
이게 근데 뿌리가 얼마나 깊나?
뭐 엄마 생각에 많이 안 깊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나무가 아니니까 뿌리가 막 깊고 그러진 않겠죠?
그래. 음, 그렇지, 그렇지.
요 정도 파서 이렇게 뜨면 되겠죠 이제?
응, 떠, 떠, 이제.
이 정도면 뜨면 되겠죠 이제?
음, 그럼, 떠.
여기는 이끼는 걷어내야 되는 건데.
아니, 일반 나리꽃보, 도시의 나리꽃보다 훨씬 색깔이 선명한 주황색을 띠고 있는 나리꽃이에요.
이거, 이걸 근데 어머니 퍼서 일단 담아서 가야 되는데 이거 손에 하면 흙이 드드드드드 다 떨어지는데 이걸 어디다 담아갈 때가 저 빠개스 있네.
응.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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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네.
이거 담아가면 다시 갖다 놓으면 되니까.
음. 어디서 씨가 날라와서 이 이쁜 나리꽃이 우리 담벼락 밑에 이렇게 폈을까? 응?
모르죠.
이 분홍색, 이 이름 모를 들꽃도 아주 이뻐요. 너무 이쁘네.
그것도 가져갈까요?
아니, 이건 안 갖고 갈래요. 여기, 여기 놔둘래요. 나리꽃이나 <laughs>
통째로 가져가야 되는데. 됐다 됐다.
딱 따져요.
큰 삽, 큰 삽. 이게 아니고 어머니 모종삽 아니고 큰 삽으로 이렇게 퍼서 그대로 갑시다.
응. 응, 응, 그래요.
여기다 놓지 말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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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올게.
큰 삽, 큰 삽 가져, 큰 삽, 큰 삽 가져올게요.
어,
찍고 있으세요. 아니 아니 멈추지 말고.
알았어.
동영상 멈추지 말고 찍고 있으세요. 나리꽃을.
나리꽃을, 응, 딱 뜬다고 큰 삽을 가지러 갔어요. 우리 김재환. 음, 우리 옆집입니다.
옆집에 앵두나무도 펴 있는데 앵두가 많이 달려 있는데 아무도 앵두를 못 안 따가고. 이것은 봄에 이쁘게 핀 벚나무입니다. 저기도 새가 쪼았나? 저 벽에도.
자, 여기에 따갑시다.
음.
여기에 따갑시다. 자, 그대로 갑시다, 갑시다.
잠깐 잠깐 잠깐.
일단 갑시다, 일단 갑시다.
일단 일단 자, 이사가는 날이 꽃입니다.
갑시다, 갑시다.
더 좋은 데로 가서 이쁘게 피거라잉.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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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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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근데 꽃이 크긴 크다.
음, 음, 음.
응?
아니 그 나무는 <coughs> 대나 줄기는 좀 해난데 그지?
응, 꽃이 와, 크다. 어디, 어디, 어디요?
자, 네 친구들한테 심어줄게.
어디로 갈까?
일로 오세요, 일로. 이거이 다 나리과에 속하는 릴리 백합이에요. 백합 옆에다가 심어주겠어요.
어디?
여기다가 이제 심을 거예요.
여기 이거 내 카네이션 있던 거 아닙니까?
응.
카네이션 대접을었잖아요.
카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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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거 카네이션은 저 세상 갔어요. 이거 어디서 이런 해괴망측한 짓을 배워와가지고 온 화단을 어? 초토화시키고 이런 짓거리를 하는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어 도대체. 응? 어디서 이런 짓거리를 배워와가지고. 안전하네.
땅 파요?
어.
된 거 같은데 어머니 보세요. 깊이를 보세요.
어?
이 깊이를 보세요. 깊이.
깊이가 문제가 아니고 그 뭐지 무슨 흙이 있잖아.
예. 시커먼 거?
응.
그 비료 같은 거?
응.
그래, 그거를 밑에 깔아야지 참.
그거를 응.
그 시커먼 흙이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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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섞어 아니야. 섞어 옆에 흙이랑.
여기랑요?
어 그래. 다 섞어. 골고루 잘 섞어. 그리고 돌을 걸러내. 너무 돌이 도대체.
다 섞었어요.
응. 그 돌은 없지.
돌 없어요.
응, 돌과 이런 거를 잘, 어, 자, 잘게 잘게 해줘야 돼.
돌. 음, 음. 그거 다 돌 아니에요. 이거 뭉친 흙이에요. 이거 다 뭉친 흙이에요. 돌이 아니고.
응, 이제 들어와. 자, 이제 파서 들어와. 응. 됐어, 이제 들어와. 환장한다, 내가 진짜. 풀을 뽑고 싶어도 뽑을 수가 없게 해놨네. 응, 응, 응,
그대로, 어머니, 그대로. 최대한 충격이 없이 그대로.
응.
이게 뭐고, 이게.
<laughs>
유튜브 찍는데 지금 참네.
이게 뭔 소리고, 이게.
응, 응.
응?
유튜브 찍는데 참네.
응. 이게 뭔 소리야, 도대체.
요 중간에도 어머니, 요것도 꽃이 아직 안 폈지만 요것도 하나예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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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세 개예요. 세 개, 두 개가 아니고.
그래, 알아.
완전 이식했다, 이식. 그대로 그냥 흙까지 그냥, 응?
어, 어.
완전히 그냥 그대로 이식했다.
이게 이 나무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게 죽었나? 다 죽을라 하는데. 응?
아, 모르겠고 이거 너무 미관상 안 좋아.
야, 이 여기 꽃 속에 흙이 들어갔다. 불러 빨리. 됐어, 됐어, 됐어.
음, 흙 맞아요.
됐어, 됐어. 이 깨끗했는데 네가 들고 오면서 흙이 들어가는 것 같다. 됐다, 됐다, 됐다. 그냥 놔둬라. 아니야, 놔둬, 놔둬. 꽃 찢어져. 꽃 찢어져. 놔둬. 그냥 놔둬.
이거 같은 거야.
응, 다 릴리잖아.
응.
다 이파리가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러니까 꽃은 안 폈지만
이, 이거 지금 필라고 지금 다 봉우리 맞춰있잖아.
이거 하얀 거네.
그래. 그 백합이라니까, 저거는 정통 릴리.
음, 음. 좀 눌러주면 비가 오면 어차피 가라앉는다고.
응. 그 우리 판대로 이제 완전 범죄. 나가 그 들쑤셔 놓은 것처럼 해놓지 말고.
거기 마, 메꿔야지 다시.
응, 응. 됐다, 이제.
음.
이쁘게 자리 잘 잡았다. 어?
음. 그, 이 멀칭 다시.
아, 그 멀칭 해주지 마. 거기 더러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절로.
바깥으로 던져. 바깥으로 던져, 거기. 바깥으로 던져버려. 멀칭 같은 소리 하고. 됐다, 맞다, 그렇지. 멀칭 많이, 멀칭 마음에 안 드는 사람한테 갖다 주고. 무슨 멀칭이야, 멀칭. 똥 같은 소리지. 응,
됐다. 이렇게 둡시다.
응, 응.
예쁘다.
그래.
예?
응, 예뻐.
아버지 좋아하시겠는데?
응.
아버지 오시면 보여드려야지. 자, 여러분.
자리를 잘 잡은 릴리.
자, 완전히 이식해가지고 우리 꽃밭으로 데려왔습니다.
응.
옆에 이것도 다 친구들입니다.
릴리.
음, 얘네도 또 비슷한 놈들이 여기 필 건데, 예, 지금 음, 자리 잘 잡았어.
응, 잘, 잘 잡았어.
하에 잘 커야 되는데.
이제 며칠, 아니, 잘 클 거야. 이거 며칠 안 있으면 이 옆에 친구들이 다 핀다고.
예. 예. 아니, 예쁜 정원이 너무
되게 예쁜 정원이 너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내가 황당하다잉. 왜 이렇게 해놨지?
이게, 아니 근데 이게, 이게 효과가 있는 건지 의심스러워.
응? 아니, 근데 진짜 나무가 죽었어, 이렇게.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응? 이것도 죽을라 해, 지금. 여기가.
거의 다 농약 주는 거 아니야, 아버지?
이 복숭아 나무잖아요.
응. 직립 복숭아 나무지.
음. 자, 이제 가서 그거 메꾸러 갑시다, 어머니.
응. 물어봐야 되겠다, 아버지.
아니, 나중에 물어보고 이거 빨리 메꾸시다.
가자, 그래, 가자. 자기 혹시 화단 그 직립 복숭아 있는 그 안에다가 또 농약 친 거 아니지? 응. 아니, 안 죽게 죽었는데 다른 것도 다 죽을라 하는데 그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당신이 응? 나무 이파리들을 그 바닥에다가 놔서 거기 있는 병균이 얼마나 간 것 같아. 그 그거를 좀 없애면 그, 그 나무 이파리를 좀 치우면 안 돼? 아니 걸음이 안 돼. 너무 지저분해. 거기서 분명히 병균이 올라간 것 같아. 단풍나무 옆에 그러니까 우리 집 안에 있던 게 아니라 거기 있던 게 병균이 옮아갔다니까 분명히.
병충해, 병충해.
아니 그러니까는 그 자기가 그 이파리 화단에 있으니까는 풀도 자라도 풀도 뽑을 수가 없고. 응? 아니 보기가 엄청 쉬운데 왜 그거를 그냥 내비두고 밟으래. 어, 그게 어떻게 맨 땅보다 나아. 그래요. 안 나, 절대. 어, 알았어. 알았어. 응. 어, 어.
치우래요?
치워도 된대. 그 이제 골, 골고루 이렇게.
아, 그게
아니, 더 이쁘다는데.
그 정상 아니야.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이, 더 이쁜데 왜 치우려고 하냐.
그게 어떻게 더 예뻐? 참, 그냥 미적 감각이 너무 다르네.
어, 어, 나 요새 아버지랑, 어?
응? 아니, 아니 이게 같은 동아시아인이 아닌가?
내가 요새 아버지랑 같이 여기 시골 생활을 해보니까 아버지랑 엄마랑은, 어?
응? 응. 응.
달라도 너무 다른 사람이야.
응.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됐지. 평평하게 됐죠 이제.
응, 응,
됐죠?
응, 응.
완전 범죄.
가자.
자, 어머니 나리꽃 옮겨심기 성공인가요?
성공!
음.